한 번에 많은 양의 얼음을 추출한 경우 얼음이 추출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. 얼음 사용량이 많다면 빠른 제빙 기능을 켜주세요. 얼음 기능이 꺼져 있는지 확인해주세요. 얼음 버튼을 터치했을 때 OFF가 표시되면 얼음 버튼을 3초 이상 길게 눌러 기능을 켜주세요. 얼음 버튼 좌상단에 자물쇠 모양이 있는지 확인해주세요. 자물쇠 모양이 있다면 얼음 버튼이 잠겨있는 상태입니다. 잠금 상태를 해제해주세요. 조치를 다 했음에도 동일한 증상이 반복되면 코웨이 홈페이지, 카카오톡, 고객센터에 연락 주시면 상담 서비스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.